들어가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담비농장입니다. 어, 제가 지금 어, 열매마 모종을 어, 심어 볼 텐데요. 어, 열매마 모종은 이렇게 어, 뿌리가 튼튼해야 어, 활착이 잘 됩니다. 그리고 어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열매마 뿌리가 어, 맨 처음 나고서 이렇게 굵은 철사같이 아주 굵습니다. 굵고 어, 실제 영양분은 그 잔뿌리, 새뿌리 하얀 게 보이시죠? 여기에서 영양분을 섭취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잔뿌리가 많이 난 상태에서 어, 심게 되면 어, 활착이 잘 되어 이, 이 성장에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지금 이 열매마는 어, 길이가 어, 이렇게 어, 제 목까지 오고 있습니다. 어, 제 키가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열매마를 지금 현재 보면은 한 일 미터 한 오십 정도가 되겠습니다. 지금 현재 이 열매마는 어, 줄기가 두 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, 이 두 개를 다 키우면 좋지만은 어, 두 개를 다 키우게 되면 어, 잎만 무성하고 어, 열매가 많이 맺지 않기 때문에 이 두 개 중 하나를 잘라 주셔야 됩니다. 그런데 이 자르라고 보니까 두 개다가 길이가 똑같고 크기도 똑같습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우선은 이렇게 현 상태로 심고 어, 나중에 어, 활착이 되고 난 뒤에 어느 것이 더 빨리 성장하는가 그걸 봐서 어, 잘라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지금 잠시 이 열매마를 심어 보겠습니다. 어, 열매마 뿌리가 정말 좋습니다. 요 가까이 한번 대보시죠. 이렇게 철사같이 굵고 더 가까이 보면은 이렇게 잔뿌리가 잔뜩 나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이렇게 갈변 현상이 나는 것은 어, 컵이 지금 십오 센티미터, 예, 지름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컵인데도 불구하고 어, 이 컵 자체가 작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, 심으실 때는 이렇게 이렇게 구덩이는 지금 다 나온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심으, 심으시고 어, 원래 물을, 물을 주고 심으셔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렇게 비가 어, 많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어, 물 대신 어, <clears throat> 비가 오는 걸로 대신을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평자, 평지처럼 이렇게 하면 되고요. 지금 현재 저희는 <clears throat> 이 호박망을 씌워야 되는데 호박망을 지금 씌우지 않은 상태에서 어, 지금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잠시 어, 이렇게 어, 이렇게 보여만 드리겠습니다. 이, 이 가만히 있어보자. 어, 있구나. <clears throat> 어, 요게 가위입니다. 가위. 가위로 적당히 이렇게 딱, 아이고, 왜 안 잘랐지? 똑 자르고 난 뒤에, 어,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일단은 한 두 번 정도, 두 번, 어, 두 번, 두 번 가지면 안 되겠다. 이렇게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묶어줍니다. 이렇게 하면은, 어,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고, 어, 요게, 요게 일 미터 오십이 넘, 오십이 넘, 넘게 되면은 이 고라니도 먹지를, 먹지를 못합니다. 아, 이게, 이게, 어, 고라니는, 어, 새순을 먹기 때문에 이 질긴 원순은 절대 건드리지 않습니다. 그리고, 어, 이게 어느 정도 크고 나면은 고라니가 들어올수록 좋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이 겨순을, 어, 원래 쳐줘야 되는데 고라니가 오게 되면 이 겨순을 다 따먹어요. 그래서 이 고라니도 때로는 농사짓는데 상당히 많은 도움을, 어, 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열매마는 농약이 거의 필요 없으므로, 어, 이렇게 두면은 거의 끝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, 어, 어, 순 관리만 잘하면, 어, 이렇게 일 킬로그램짜리도 딸 수 있고, 어, 한 포기에서 거의 이십 킬로그램까지 딸 수 있습니다. 어, 농사, 여러분 농사 잘 지으셔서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